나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수많은 시키가미엔 나의 힘과 일부 기억이 담겨 있어. 쿠조 사라. 텐료 봉행에 그런 자가 있었나? 텐료 봉행 통솔자의 이름을 들은 적이 있는데 남자였던 것 같소. 이름이 쿠조... 음, 뭐였지? 그리고 계속 가면 하루노스케를 만날 수 있을 것 같단 기분이 든다오.
또 튕겨나왔어!
정세가 안정되었으니 쿠조님도 급하게 오실 필요가 없겠어. 안정이 제일이다. 쿠조님이 성내 업무를 마치는 대로 총 공격을 재개하여 이 비경을 점령한다.
투지에 불타오르고 있어. 서둘러야겠어.
여행자, 주둔병한테서 좋은 정보를 얻어왔어. 쿠조 사라가 성내 업무로 발이 묶여서 이곳 작업이 잠시 중단됐대. 결국 이 비경은 마물이 출몰한 지도 꽤 됐고 주요 관문을 지키고 있으니 급하게 비경으로 진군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나 봐. 우리한텐 시간적 여유가 생긴 거지.
그럼 빨리 출발하자. 그 두 녀석 우리 기다리다가 목 빠지겠어.
다들 돌아왔구먼.
모였으니 마지막 해답을 찾으러 가볼까?
모습을 보아하니 이미 한바탕 했나 보네.
한바탕? 하, 셀 수도 없이 많이 치렀어. 시키대장, 나 잘 싸우지?
타르탈리아 씨는 이런 비경에 익숙해서 강한 마물도 손쉽게 무찌르더군. 이제는 비경의 제일 깊은 곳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소.
응? 며칠 안 본 사이에 많이 친해졌구나.
<laughs> 이게 바로 전우라는 거야. 시키대장이 재배치 기간에 저기서 제일 중요한 탁본이 나타난 게 느껴졌다고 했어.
그 탁본에서 느껴지는 부적술의 힘은 다른 탁본과는 차원이 달랐소. 그것만 회수하면 이 비경의 진실을 알 수 있을 것이오.
저기 있다며. 근데 왜 안 들어가?
시키대장, 설마 우릴 기다린 거야?
그대들의 도움 덕분에 이곳까지 올 수 있었잖소. 그대들 덕에 기억을 조금씩 되찾았으니 가장 중요한 마지막 순간을 모두가 지켜봐줬으면 하오.
흩어져 있던 기억이 드디어 완전체가 되었군. 모든 게 다 기억났소. 결록 음양료의 과거와 그것의 본질. 이곳은 음양수를 실험하는 장소도 아니고 사악한 마물이 들끓는 소굴도 아니오. 하루노스케가 이 비경을 만든 진짜 목적은 수호를 위해서였지.
어, 수호?
나의 나라에서 이유 모를 재난이 발생했었소. 그때 하루노스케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다오. 하루노스케는 몹시 후회하다가 악령에 저항할 수 있는 힘을 갈구하기 시작했지. 그는 리월의 선인을 찾아다니며 선법을 수행했고 심오한 술법과 오랫동안 연구해온 신통력을 결합해 최초의 음양술을 창안했소. 그 후 나란 일에 뜻 있는 무사들을 모집해 나와 이 음양료를 만들고 나를 본떠서 만든 탁본을 무사들에게 나눠줬다오. 무사와 시키가미는 파트너가 되어 부적술과 무예의 합을 맞춰 안정적으로 마물을 상대했지. 둘둘씩 짝을 지어 마물과 싸웠고 시키가미는 패전한 마물의 정보를 본떴소. 비경에 돌아온 뒤 이 정보는 복제 마물로 다시 태어나 무사들의 훈련 상대가 되었다오. 난 시키가미의 총괄자로서 탁본의 지식과 경험을 흡수했고 비경의 구조를 계속 조정하며 무사들이 효율적인 훈련을 할 수 있도록 도왔지. 이렇게 오랜 시간 지속하다 보니 무사들은 모두 최고의 무예를 연마하게 됐고 그들이 떠나면 새로운 무사가 오면서 새로운 지식과 상대가 끊임없이 생기고 또 생겼어.
한없이 전투할 수 있더라니. 원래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훈련장이었군.
그러니까 카무나 하루노스케가 이 음양료를 만든 건 무사를 훈련해서 마물을 대항하기 위함이었네. 그럼 하루노스케는 좋은 사람 아니야?
사실이라면 그는 왜 비경 제일 깊은 곳에 숨어 있는 거지?
아니, 하루노스케는 이곳에 없다네. 무슨 일인지 그는 모든 무사를 해산시키고 이 비경을 버려두었어. 이 부분, 그리고 마지막 기억의 파편이 완성되지 않아서 그가 떠나기 전에 나에게 뭐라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오.
떠난 거라면 아직 살아있다는 뜻인가?
아마도 살아있길 빌어야지. 난 하루노스케가 만든 병기로 나와 음양료의 사명은 끊임없이 전투를 만들어 나 자신과 다른 사람을 연마하는 것이요. 하지만 이 비경은 쓸모없어졌으니 그대들 말고는 이곳에 올 사람이 없어. 주인에게 버려진 병기는 존재의 의미가 없지.
많이 힘들어 보여.
주인에게 버려진 병기라. <laughs> 병기면 뭐 어때? 전투에 빠져든 사람이라면 모두 자신의 의미와 가치를 갈망하지.
그런가?
내 비밀에 대해서 궁금했지? 어떻게 비경의 저항에 맞설 수 있고 어떻게 이런 복잡한 전투에도 침착할 수 있었는지 말이야. 난 뿌리의 틈새에서 전투해봤거든. 끝이 없는 위험, 목숨이 걸린 전투. 이런 자양분을 얻었기에 더 빠르게 강해질 수 있었어. 내가 원하는 건 승리가 아니라 연마야. 더 날카로워지고 사람들이 나를 두려워했으면 좋겠어. 나도 너와 같은 병기인 셈이지.
그렇군. 그대가 추구하는 그 전투의 종착지는 어디요?
끝을 바라는 자만이 종점을 찾아. 난 달라. 그런 막연한 일에는 관심 없어. 난 전투를 위해 태어났지. 살아있는 한 종착지란 없고 내가 선택한 길은 매 순간순간이 한계야. 번뇌는 그만둬. 근심과 망설임에 얽매이면 무정한 병기가 될 수 없어.
어떻게 그만둬야 하지?
그만두라는 건 포기하라는 게 아니야. 시키대장, 꼭 뭔가를 포기할 필요는 없어. 기억이 돌아왔으니 지금은 과거를 찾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잖아. 네가 옳다고 생각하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걸 되찾으면 돼.
옳고 중요한 것.
나한텐 로큰롤이야. 로큰롤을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없지? 하지만 괜찮아. 내가 좋으면 되니까. 다른 사람이 무슨 상관이야? 내가 좋으면 하는 거지. 눈치? 그깟 거 줄 테면 주라지. 내 노래는 알아주는 사람한테만 들려주면 돼.
노래. 그대가 들려주었던 테스트곡이 생각나는군.
혼자 외롭게 걷다가 모닥불 주변의 사람들이랑 모여서 같이 생선구이도 해먹는다고 했잖아. 이건 네가 사람의 감정을 잘 이해한다는 뜻이야. 우린 모두 외로운 길을 걸어왔어. 너도 그 길에 있으니 우리의 동반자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만나서 친구가 됐잖아. 힘들 순 있지만 외롭지는 않을 거야. 이게 내 음악의 언어고 옳다고 생각한 일을 꾸준히 하며 얻은 보상이지. 너는? 너도 꼭 해야 할 일이 있지?
신념, 그대처럼 그런 뚜렷한 철학은 만들 수 없을지 몰라도 여기서 멈추면 안 되겠다는 것은 잘 알겠소. 전진, 마지막 탁본을 찾고 싶... 아니, 찾아서 이 비경을 다시 장악해야 하오. 분명 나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겠지.
에이, 맞아. 힘내자고. 아직 전투가 남았잖아. 다 같이 가면 아무런 문제 없을 거야.
불꽃 좀 터뜨려볼까? 아차!
간다. 중생에게
어?
카무나님, 훈련받은 무사 유칼이 다쳤고 시키가미 손실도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게다가 외부 상황도 안정됐는데 계속 궁극의 무예를 추구해야 할까요?
어째서 두려워하는가? 난 이미 예상했다.
하루노스케, 그녀는 돌아오지 않아.
난 그녀의 후손을 도와 이곳을 지키고 싶을 뿐. 이젠 죽여야 할 대상도 없고 지켜야 할 사람도 평안을 얻었으니 우리의 사명은 여기까지인 것 같군. 시간이 허락한다면 평생 이곳을 지킬 수 있을 줄 알았소. 이런 핑계에 나 자신조차 속아 넘어갈 뻔했군. 그대는 나처럼 되지 마시게.
걱정 마오, 하루노스케. 난 알고 있어. 그대가 이나즈마를 위해 한 일은 다른 사람이 함부로 평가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내 존재도 그러하오. 음. <laughs>
그대에게 영성을 부여해 사람의 감정을 통찰하게 한 건 역시 옳은 선택이었군. 결국 그대가 날 일깨웠으니. 아침엔 혈색이 붉다가도 저녁에는 백골되는 몸이여라. 맞는 말이오. 이제 더 이상 미련은 없소. 나에버 시키대장. 그대의 사명을 잘 완수해 주었다네. 나도 더는 기다릴 필요 없으니 새로운 의미를 찾기 위한 여정에 올라야겠지.
잘 가시게, 하루노스케. 늘 평안하길. 전부 기억났소. 하루노스케가 날 버린 게 아니었군. 난 그를 설득해서 마음속 미궁을 함께 빠져나온 거였어.
하루노스케가 나를 버린 게 아니라 내가 그를 일깨워 오랫동안 짊어져온 짐을 내려놓게 했어. 그는 결록 음양요와 나에 대한 기대가 컸지만 굳이 말하자면 시대를 잘못 타고났지. 무사들은 온 힘을 다해 훈련했고 조금이나마 효과는 있었지만 범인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었고 우리가 만들어낸 결과는 너무 느렸어. 그렇게 고행을 겪고 있을 때 무상의 일태도를 장악한 신은 부지런하고 강력한 전사를 이끌고 이 땅에 숨겨진 우환을 제거했다오. 일생의 노력이 허무해졌고 그 누구도 이 결과를 납득하기 힘들었지.
아휴, 상상은 안 되지만 비슷한 사례는 들어본 것 같아.
난 막막했고 투지를 잃었고 모든 것을 의심하기 시작했어. 우리가 만든 결과물이, 우리가 치른 대가가 아무리 작았대도 실제로 존재했으니까. 어쨌든 하루노스케와 무사들이 갈망했던 목표는 이뤘으니 더는 훈련에 몰두할 필요가 없었어. 기뻐할 일이지만 하루노스케는 감성적이고 세상의 모든 것에 관심이 많아서 잃어버린 것에 얽매였던 거지. 수호는 우리의 공통된 염원이었어. 하루노스케는 모두를 수호하고 싶어 했고 나는 하루노스케를 수호하기로 했다오. 하루노스케의 최고의 창조물로서 또 이 결록 음양요에서 유일한 벗으로서 나는 그를 회유했어. 그는 내게 새로운 의미를 찾아 떠난다며 한 달이 될지 일 년이 될지 수백 년이 될지 모른다고 했고 난 얼마가 됐든 소원을 성취하고 이곳으로 돌아오길 기다린 거지. 계속되는 기다림에 난 깊은 잠에 빠졌다오. 아, 하루노스케, 이제 넌 안 돌아오겠지.
시키대장, 너무 슬퍼하지 마.
카무나 하루노스케는 선법에 능하고 신통력도 있다며. 그럼 불로장생하지 않을까?
그가 세상에 있든 없든 그만을 위해 살 수 없다는 걸 알았다오. 그대들을 만나고 배운 것은 믿음이오. 하루노스케도 자신의 길을 걷고 있을 테니 나도 나만의 길을 찾을 수 있을 거라 믿소. 날 때부터 우린 고독하게 끝을 향해 걸어가지만 안개 속엔 불빛이 있고 밤하늘 아래엔 새로운 파트너가 있겠지. 우리의 사명은 먼 길을 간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오. 하루노스케가 하는 모든 일은 가치 있고 내 의란 바로 사명이지. 이건 바뀌지도 빼앗기지도 않겠어. 나는 무인을 돕는 시키가미의 우두머리 시키대장이자 결록 음양요에 변치 않는 관리라오. 내 책무는 무인이 최고의 무예를 연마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지. 세상에는 분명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려는 자가 있을 테고 난 그들의 길잡이이자 병기가 되어 최고의 길로 안내할 것이오.
훌륭해! 멋진 자세야!
기억이 완전히 돌아오니까 확고하고 듬직한걸.
결록 음향요를 다시 제어했으니 복제 마물이 더는 밖으로 도망가지 않을 것이오. 이번 소란은 이렇게 마무리가 된 것 같구려. 며칠만 있으면 부적술의 힘의 맥락을 정리하고 결록 음향요를 원래대로 돌려놓을 수 있겠어. 이곳은 변화무쌍하지만 안전하고 믿을만한 시련의 장소지. 이제 난 이곳을 지키며 최고의 무예를 갈망하는 자들에게 최상의 시련 장소를 제공할 생각이오. 텐료 봉행도 곧 비경에 진입할 준비를 하고 있을 텐데 내 그들에게 이번 사태를 설명하겠소. 협상은 걱정 말고 나에게 맡겨주시오.
<laughs> 알았어. 이제 우린 빠지라는 거지? 음, 홀가분한 이 느낌 너무 좋아.
그대들 덕분에 진정한 나를 찾았소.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 내게 베풀어준 친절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언젠간 쓸모가 있을 것이오.
탁본?
시키 소장이라고 부르면 되네. 시키 소장은 다른 탁본들과는 달리 그대들이 대륙 어디에 있든 내게 바로 연락할 수 있지. 결록 음향요를 떠나면 시키패와 부적수를 쓸 순 없지만 그대들을 지켜줄 것이오. 그것을 가지고 각지를 유람하는 건 날 데려가는 것과 같소.
음, 시키 대장의 말투가 슬퍼 보이는군. 우릴 다시는 못 볼까봐 그러는 건가? 이봐, 그런 맥 빠지는 소리 하지 마. 우리 아직 안 갔어. 그리고 여행자, 쿠조사라, 북도 언니 덕분에 이나즈마에 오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하루가 멀다고 올 수도 있어.
신념, 내가 시간을 너무 많이 뺏는 건 아니오.
넌 로큰롤을 어떻게 생각하는데?
로큰롤, 난 엄청 좋아하오.
그럼 됐어. 난 내 음악을 즐길 줄 아는 사람에게만 연주하거든. 모두 준비하라고. 내 솜씨 좀 보여주지.
어? 공연하는 거야? <laughs> 이 곡에 원래 이렇게 신나는 파트가 있었구나. 타르탈리아, 춤출 수 있지 않아? 이리 좀 와. 에? 어디 갔지? 야, 타르탈리아, 어디 가? 혼자 도망가는 거 아니지?
도망? 조용한 곳을 찾아서 쉬고 싶었을 뿐이야. 여행자, 이제 내가 조사한 걸 알려줄게.
역시 예리하네. 가끔 보면 독심술이 있는 것 같다니까. 이번에 정말 즐거웠어. 솔직히 이나즈마 참 마음에 들어. 성가신 일, 그리고 그로 인한 후환만 없다면 말이지. 이 비경은 스카라무시와 관련이 있을 줄 알고 온 건데 아무런 관련도 없을 줄이야. 신의 심장을 가지고 있는 스카라무시와 연락이 끊겼으니 무슨 일이 있는 게 분명해. 하지만 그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게 놀랍진 않아. 오히려 내가 전투를 위해 집행관이 된 것처럼 우인단 대부분의 집행관도 자신만의 계획이 있다는 게 더 놀랍지. 그 심장 어디 도망가 보라고 해. 언젠가는 찾아낼 테니까. 때가 되면 넌 어떤 선택을 할 거야? 여행자, 네 종착지는 어디지? 좀 더 머무르고 싶네. 오래 머물수록 다음 만남이 더 기쁘게 느껴질 텐데. 넌 저녁별처럼 항상 놀라움과 기쁨을 선사하는 참 좋은 파트너야.
심경의 변화가 생기니 음악이 주는 깨달음도 달라지는군. 신념, 음악의 심오함을 알 수 있게 해줘서 고맙소. 내 이 은혜는 절대 잊지 않지.
<laughs> 별 말씀을. 다음에 볼 땐 더 멋진 로큰롤을 들려줄게.
검증을 통해 위기를 해결할 수만 있다면 어떤 테스트든 받아들이겠소.
좋아, 그럼 잘 보고 들으라고. 모두 준비하라고. 내 솜씨 좀 보여주지.
어, 공연하는 거야?
<laughs> 이 곡에 원래 이렇게 신나는 파트가 있었구나. 타르탈리아, 춤출 수 있지 않아? 이리...